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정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왕자 네 번째 시간, 여러분과 깊이 느껴보고 싶은 주제입니다. 오늘은 어린왕자 제3장부터 7장까지의 내용을 중점적으로 살펴볼 터인데요. 어린왕자는 총 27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장부터 9장까지가 첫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첫 부분 중에서 1, 2장의 내용을 다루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3장부터 7장까지의 내용을 깊이 있게 읽고 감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양을 그려달라는 어린 왕자의 요구에 그림 1호를 내가 그려줬지요. 어린 왕자는 단번에 그 그림이 무엇인지를 알아봅니다. 그 그림이 코끼리를 삼켜버린 보아뱀의 그림이었다는 것을 알아본 첫 번째 사람이었던 거죠. 비행기 수리에 바빴지만 나도 그 어린 왕자의 요구를 들어주어서 양을 그려줍니다. 그는 계속 양을 그려주었습니다마는 모두 거절당하고 말았죠. 그리고 고장난 비행기 부품을 조립하느라고 나도 바빠서 더 이상은 어린 왕자의 요구대로 양을 그려줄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는 귀찮은 듯이 상자를 그려주면서 네가 원하는 그림은 이 안에 있어라고 말합니다. 그제서야 어린 왕자가 만족합니다. 뜻밖의 일이었죠. 순간 나는 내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아이의 관점을 잃어버리고 어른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깊이 반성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비행기를 수리하면서 나는 어린 왕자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어집니다. 어린 왕자가 사는 별은 B612라고 하는 작은 혹성이었고, 그리고 그는 석양에 앉아서 떨어지는 해를 바라보는 것을 아주 좋아했다는 것, 어느 날인가는 43번인가 석양을 바라봐야 했다는 것, 그리고 그 석양을 바라보면서 무엇인가를 막연하게 기다려야 했던 쓸쓸한 삶을 살고 있었던 소년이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린 왕자는 그가 사는 작은 별을 몹시도 사랑했고 그 별을 부지런히 가꾸고 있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별에는 많은 씨앗들이 날아와서 자라기 때문에 선별해서 잘 뽑아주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이 살고 있는 그 별을 소중하고 아름답게 갖고 왔습니다. 어린 왕자에 따르면 특히 그 별에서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 안 되는 아주 위험한 씨앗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오밥나무의 씨앗이었습니다. 그 씨앗은 다른 것과 그리 구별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을 내버려 두게 되면 그의 조그만 별을 온통 뒤덮어버릴 것이기 때문에 특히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사실 어린 왕자가 나에게 양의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바오밥나무의 풀을 양으로 하여금 먹어버리게 하고 싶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의 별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싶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자기의 별을 주의 깊게 가꾸지 못했던 한 게으름뱅이의 이야기를 어린 왕자가 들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정성스럽게 그리게 됩니다.
바로 이 그림입니다. 왜 그렇게 정성스럽게 그렸느냐? 왜냐하면 이것은 너무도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어린 왕자는 습관과 규칙에 관한 문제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만약에 내 별에 떨어진 바오밥나무의 씨앗을 제때에 뽑아주지 않으면 이렇게 작은 별이 온통 커다랗게 바오밥나무의 차지가 되어버립니다. 별은 엉망이 되어버리고 이어서 바오밥나무의 뿌리가 별에 박혀 구멍을 낼 것이고 마침내 그 작은 별이 산산조각이 나고 말 것이라는 겁니다. 어린 왕자는 땅에 사는 어린아이들이 머릿속에 꼭 박히도록 예쁜 그림 하나를 그려보라고 나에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린 왕자에 등장하는 다른 어떤 그림보다도 훨씬 더 이 그림을 정성스럽게 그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조심하지 않으면 자칫 정말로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의 어린 친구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외치고 싶었을 겁니다. 바오밥나무를 조심해. 어린 왕자는 이 바오밥나무를 습관의 문제라고 말을 합니다. 어린 왕자는 아침에 일어나 몸단장을 하면 반드시 자신의 별도 몸단장을 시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규칙적으로 신경을 써서 바오밥나무의 씨앗이 반드시 그것이 자라서 자신의 별을 망치지 못하도록 뽑아버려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습관은 무슨 문제인가요? 관계에 있어서 습관은 관계를 맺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잘 관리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관계에 있어서 자신을 잘 관리하는 것이 왜 필요한가요? 사실 그래야 타자를 위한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어린 왕자가 그의 별을 관리하는 것을 게으르게 했다면 그는 어여쁜 장미를 만남으로 경험되어지는 새로운 삶의 장을 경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어여쁜 장미를 위해서 예쁜 것들이 그에게 다가와서 소중한 친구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그는 성실함으로 그의 별을 관리했던 것입니다. 내 마음의 분노, 헝클어진 감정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다면 거기에 타자를 위한 공간은 있을 수가 없을 겁니다. 내 마음이 온통 탐욕으로 가득 차 있다면 어떻게 아름다운 친구가 내게 찾아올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많은 경우 분노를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꼭 분노를 품은 사람들이 모이게 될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의 어떠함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죠. 내 마음이 탐욕으로 가득 차 있다면 분명 탐욕스러운 사람이 옆에 와 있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할 겁니다. 좋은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단아하고 아름다운 친구가 찾아오게 하기 위해서 먼저 내 마음을 평온하고 아름답게 교양으로 가꾸어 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친구를 부르는 습관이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좋은 친구를 만드는 좋은 습관들을 가꾸고 계신가요? 내 마음에 타자를 위한 넉넉한 공간 한 켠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다시 어린 왕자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갑자기 이야기가 나와 어린 왕자 사이의 갈등으로 발전합니다.
사실 지금 어린 왕자는 자기 별에 남겨두고 온 장미 한 송이에 온통 마음이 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몸은 여기 있지만 어린 왕자는 한순간도 장미를 잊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어린 왕자에게 걱정거리 하나가 생겼습니다. 자기가 양을 한 마리를 데려가겠다고 생각을 하니까 혹시 그 양이 자신의 장미를 먹어버릴까 두려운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생각이 이르자 아마 장미에게 가시가 있는 것이 몹시 다행이다 생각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에게 물었습니다. 양은 작은 나무를 먹으니까 꽃도 먹겠지요? 내가 대답합니다. 닥치는 대로 먹지. 가시가 있는 꽃도 먹을까요? 물론이지. 비행기를 고치는 일에 온통 신경을 쓰고 있는 나는 어린 왕자의 걱정스러운 마음을 미처 읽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건성건성 생각나는 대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럼 꽃의 가시는 왜 있는 거죠? 가시는 아무짝에 소용이 없어. 꽃들이 공연히 심술을 부리는 거지. 나는 귀찮다는 듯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린 왕자는 그 말을 듣더니 몹시 화를 내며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건 거짓말이야. 꽃들은 연약해, 순진하고 꽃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거야. 가시가 있으면 무서운 존재가 되는 줄로 믿는 거야. 자, 지금 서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나는 빨리 비행기를 고쳐서 이 사막에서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더군다나 사막에서 물도 거의 떨어져 가니 마음이 급해져 가는 것이죠. 그런데 어린 왕자에게는 자신의 별에 남겨둔 그 연약한 장미 한 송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린 왕자는 계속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직 하나뿐인 꽃을 사랑하는 사람은 수백만 개의 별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행복할 거예요. 그는 마음속으로 내가 사랑하는 꽃이 저 별 어딘가에 있겠지 생각할 테니까요. 어린 왕자에게 있어서 그 장미꽃 한 송이는 세상에 행복을 가져다 주는, 세상을 온통 아름답게 보여지게 만드는 그런 존재인데, 그런 존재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것이 중요한가요? 당장 살아남기 위해서 비행기를 고치는 일? 아니면 누군가에게 행복을 주고 아름답게 만드는 어떤 소중한 존재? 사실 이런 것들은 늘 우리의 삶의 평화를 위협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서로가 자신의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사실은 이 둘 모두가 중요하지만 사람들은 모두 자기의 일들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린 왕자가 보기에는 장미의 가시를 별 중요한 문제로 여기지 않는 나에 대해서 몹시 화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왕자는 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부정적인 언어를 투정하듯이 나에게 퍼붓습니다. 이건 어린 왕자나 나에게 있어서나 최고의 욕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저씨도 어른들처럼 말하는군요.
어른들처럼 말한다고? 이 말은 나의 입장에서는 최악의 욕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보이는 것만 볼 줄 아는, 오직 세상의 겉만 볼 줄 아는 어른들이 싫어서 그 말들에 상처받고 좌절해서 비행기로 세상을 떠도는 나에게 어른들처럼 말한다니 나는 조금 부끄러워졌는데 어린 왕자는 말을 멈추지 않고 계속합니다. 이 지구에 도착하기 전에 그는 여러 별들을 여행하고 다녔는데 그때 한 별에서 만났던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아는 어느 별에 새빨간 얼굴을 한 남자가 살았어요. 단 한 번도 꽃향기를 맡아보거나 별을 바라보거나 누구를 사랑해 본 적 없는 그런 남자였죠. 그는 온종일 계산만 하면서 아저씨처럼 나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라고 말했어요. 교만으로 가득 찬 그는 사람이 아니라 버섯이에요. 사실 이런 사람들은 내가 가장 닮고 싶지 않았던 사람들이었는데 지금 내가 이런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런 상황이 종종 있지 않은가요? 어린 시절에 어른들의 이상한 점들을 보고 나는 절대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절대로 다른 삶을 살아야지 그렇게 다짐하고 또 마음에 새겼는데 어느 순간 어른이 되었을 때 나도 그때 어른들과 별로 다른 바가 없다는 것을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그렇게 싫어했던 어른의 모습을 닮아가면서도 자신이 그 어른들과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이처럼 내가 당황스러워하고 있을 때 어린 왕자는 말을 더 잇지 못하고 그만 흐느껴 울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밤이 깊었습니다. 나는 조용히 연장을 내려놓았습니다. 망치와 볼트, 갈증과 죽음이 모두 부질없게 느껴졌습니다. 거기에는 어느 행성에서 내 별인 지구에 온 위로해줘야 할 어린 왕자가 있었습니다. 나는 두 팔로 그 어린 왕자를 보듬어 안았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꽃은 이제 위험하지 않아. 내 양에게 입마개를 씌워줄게. 그리고 꽃에게 보호망을 입히고. 이렇게 말하고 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나 자신이 매우 미숙한 존재로 느껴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어린 왕자의 마음이 다가가고 그에게 감동을 주며 그와 한 마음이 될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자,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모두가 자기가 하는 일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자기가 하는 그 일이 제일 시급하다고 항변하기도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중요한 일이라고 전부 그렇게 주장하면 세상은 사실은 전쟁 상태나 다름없게 되어집니다. 모두가 자신이 하는 일이 제일 중요한 일이라고 주장하게 되면 소위 인정투쟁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인정투쟁. 자, 인정투쟁이라는 이 말도 제가 헤겔의 철학에서 잠시 빌려온 말입니다만은 원래 헤겔의 철학에서는 훨씬 더 깊은 맥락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만은 지난 영상의 판단 중재와 같이 대화의 맥락, 관계의 맥락에서 이 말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욕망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욕망이 누군가에게 인정되기를 갈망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집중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 경쟁을 합니다. 누구의 욕망이 제일 중요한지, 누구의 소원이 제일 중요한지 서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기어이 자신의 욕망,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다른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시급하고 더 중요하다고 인정받기까지 투쟁을 멈추지 않습니다. 많은 다투는 부부들은 바로 이것 때문에 싸울 수 있습니다. 서로의 욕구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먼저 채워달라고 하는 것이죠. 남편은 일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내주지 않는다고 불평한 아내에게 오히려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돌보는 시간을 더 가져야 한다고 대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아내는 자신의 욕구와 소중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남편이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끝없는 실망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신에게 구부러져 있습니다. 여기서 자신에게 구부러져 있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욕구, 욕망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아가 구부러져 있는 이 상태를 펴기 위해서는 자신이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자신이 우선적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먼저 해결되어져야 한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는 일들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마치 어린 왕자의 울음 앞에서 비행기를 수리하던 자신의 연장을 내려놓듯이 그렇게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가 그렇게 고집하고 있는 사이에 상대방은 속에서 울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명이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사실 이들 다섯 모두는 기본적으로 인정투쟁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모두 자기에게로 기울어져 있는 이기적인 존재들입니다. 모두 자기가 소중하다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을 먼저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우리는 큰 착각을 합니다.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다른 가족들도 그렇게 여길 것이라고 무의식 중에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집중해주지 않으면 울기도 하고 소리도 지르기도 하고 아파하기도 합니다. 제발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줘. 제발 지금 내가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인정을 해줘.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까요? 이상하게 어른들은 이 일을 잘하지 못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더 잘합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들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어른이라고 해야겠죠. 나이를 먹을수록 자꾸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무엇을 가장 깊이 원하는지가 자꾸 보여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전부가 아닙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깊은 열망, 욕구들을 볼 수 있어야 진정한 어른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 TV 아동 프로그램에서 바쁘게 설거지하는 엄마의 발등치에서 아이가 서럽게 울고 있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아이가 아무리 울어도 엄마는 설거지가 급하기 때문에 아이를 향하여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상황에 엄마와 아이는 인정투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엄마는 빨리 이 설거지를 끝내는 것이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 아이는 지금 바로 엄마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해요 라고 울고 있는 겁니다. 누구의 손이 먼저 내려가야 할까요? 누가 내려놔야 할까요? 잠시 고무장갑을 벗어놓고 손을 내리고 아이에게 다가가야겠죠. 설거지가 울고 있는 아이보다 더 소중하지 않으니까요. 우리는 끊임없이 이런 인정투쟁을 모든 관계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판단중지를 말씀드렸죠. 인정투쟁을 멈추고 진정한 소통의 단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판단중지해야 합니다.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자기의 욕망을 기준으로 남을 판단합니다. 그러므로 내 중심적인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판단중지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섣불리 판단하고 예단하는 것을 멈추고 내 욕망이 지금 어떤 것인지 들여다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욕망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잠시 멈추고 다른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 느낄 때까지 판단을 멈춰야 합니다. 자주 그렇게 할수록 내 주변의 인간관계가 훨씬 더 풍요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드리는 말씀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관계의 사막에서, 즉 서로가 소통하지 못하고 서로의 필요를 알아차리지도 못한 채 전부가 자기가 시급한 것들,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몰입한 채 상대방이 자신의 필요에 대해서 먼저 반응해달라고 보채며 투쟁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내와 남편이 서로 투쟁하고, 자식과 부모가 서로 투쟁하고, 상사와 부하가 서로 투쟁하고, 친구와 친구가 서로 투쟁하고, 연인과 연인이 서로 투쟁할 수 있습니다. 모두 자신의 울음에 귀 기울여 달라고 외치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렇게 먼저 요구하며 상대의 필요와 시급함, 욕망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합니다. 나의 욕망에 함몰되어서 상대방을 향하여 서운하다고 여기고 분노합니다. 잠시 멈추고 판단을 중지하고 원망을 멈추고 급한 마음의 분노를 내려놓고 누군가의 상처받은 마음의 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해야 할 겁니다. 오늘 내가 비행기를 고치는 연장을 내려놓고 울고 있는 어린 왕자를 두 팔로 껴안았듯이 여러분의 분주한 손을 내려놓고 그렇게 누군가를 한 번쯤 껴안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내 남편이 되었던, 아내가 되었던, 내 자식이 되었던, 친구가 되었던, 동료가 되었던.
자, 이렇게 어린 왕자를 두 팔로 꼭 껴안았을 때 비로소 나는 어린 왕자의 속 깊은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비로소 들리는 어린 왕자의 속마음이 무엇인지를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노마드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강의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